이번 시간에는 웹화면 캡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크게 기능으로는 이제 웹화면을 캡처하고 소스를 보여주는 기능이랑 캡처된 이미지를 이제 timeline으로 fade in, fade out으로 보여주는 그 기능, 그다음에 소스를 분석해서 트리에 이렇게 보여주는 기능을 수행을 할 텐데요. 내용이 많기 때문에 기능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고요. 역시 데모에 이제 소스 실행 페이지를 엽니다. 소스 실행창에서 만들어 놓은 소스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붙여 놓을게요. 저희 블로그에 가시면 제가 이거 소스를 다 올려놨거든요. 거기서 이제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되거든요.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웹 화면 캡처 설정 정보라고 해서 이제 설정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캡처된 이미지를 보여줄 영역입니다. 그래서 조금 화면을 크게 하면요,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캡처를 하면은 화면을 캡처해서 소스랑 소스를 분석한 트리, 그리고 그 캡처한 내용을 이렇게 보여주는 형태고요. 이거는 이제 웹 화면이 아니라 이미지입니다. 이미지고요. 이미지는 이제 탐색기 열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테스트로 이렇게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저장된 이미지가 여기 이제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파일 자동 생성을 하면은 캡처할 때마다 이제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도 한번 다시 볼까요? 만약 여기 있는 이미지 다 지우고요. 뭐 아무 사이트나 한번 가볼게요. 다음을 한번 가죠. 다음 사이트 가고, 예, 저는 네이버로 이동할 때마다 그 소스를 분석해서 트리를 계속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트리도 이제 어떻게 구현하는지 좀 이따 같이 보시, 보겠습니다. 아무 사이트나 이동을 하면은 음, 이거는 탐색기를 열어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파일이 생성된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한 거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캡처가 된 거죠.
소스를 잠깐 보시면요. 그 페이지 정보를 한번 볼게요. 페이지 정보에 공용 변수로 이제 위젯들을 이렇게 공용 변수가 있고요. 어떤 위젯이 있는지는 요 이제 레이아웃에 이 아이디, 아이디 값에 해당하는 것들을 자동으로 위젯으로 만들어서 공용 변수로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 값에 해당하는 위젯들이 다 이렇게 등록이 됐고요. 아이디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쭉 보시면 되겠죠. 이벤트 등록된 현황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스를 다시 와서 보시면요. 뭐 처음에는 이제 간단한 설정을 해준 거고요. 그래서 this라는 거는 이 지금 현재 테스트 페이지가 이 this입니다. 그다음 이제 파일 선택이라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뭐 어떻게 처리해라 라는 건데, 이것도 이제 뭐냐면 여기 이제 파일 선택 버튼 있잖아요. 이걸 클릭했을 때 파일 선택 dialog가 뜨고 선택하면은 선택한 내용이 여기 이제 뜨게끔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어떻게 처리하는 건지 간단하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알엘에 엔터키를 쳤을 때 캡처 클릭을 실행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유알엘에서 저희 블로그를 한번 갖고 와 볼까요? 블로그에서 엔터를 치면은 자동으로 캡처가 되죠. 그 엔터키를 쳤을 때 캡처, 요 캡처 버튼에 클릭 이벤트를 실행해라 라는 겁니다. 캡처 기능이 여기 핵심적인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캡처를 해서 완료가 됐을 때 그 에이치티엠엘을 받아서 에디터에도 출력을 해주고 그 내용을 이제 트리에다가도 출력해주고 이미지도 보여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캡처했을 때 어떤 일을 하는지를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폼에 설정된 값을 이렇게 갖고 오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form value array라는 함수에 의해서 각각 폼에 있는 값들을 이렇게 변수에다가 이렇게 갖고 오게끔 한 겁니다. 이 함수를 잠깐 보시면요. 함수에서 에프십이 키 누르면은 함수 구현 내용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함수인데요. 이 지금 필드들, 갖고 오고자 하는 필드들을 split해서 그 위젯을 찾은 다음에 그 value 값을 그 배열에다가 넣어서 리턴을 하는 거죠. 리턴한 배열에 inject로 해서 다시 local 변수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auto name check라는 건 뭐냐면은요. 지금 이제 파일 이름 자동 생성이라는 체크가 돼 있다면은 파일 이름을 자동으로 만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유틸리티에 파일명 자동 생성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도 잠깐 보면요. 에프십이 키 눌러서 잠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로에 파일이 없다면 이제 중복되지 않기 때문에 이 파일명을 리턴 해주고요. 만약에 있다면은 그 계속 찾아서 파일명이 없는 내용을 리턴을 해줍니다. 그래서 중복된 파일들을 이렇게 이제 처리해주는 함수고요. 그래서 자동 생성이라는 걸 체크가 돼 있다면은 파일명이 자동으로 생성된다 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고요. 캡처 노드에다가 지금 설정된 정보를 넣어주는데요. 웹 객체를 하나 생성해서 캡처라는 함수가 있어요. 캡처라는 함수를 호출한 겁니다. 그래서 이 노드에다가 캡처해서 결과를 wrapper 소스에다가 넣으라는 기능이고요. 근데 이제 캡처 될 때까지 blocking이 되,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캡처할 때까지 wait, wait 커서가 되게끔 동작하게끔 이제 한 겁니다. 여기가 이제 blocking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wrapper 소스에다가 얻어왔기 때문에 그 에이치티엠엘을 그 웹문서에다가도 넣어주고 트리에다가도 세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트리에 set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함수를 제가 밑에서 만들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있네요. 그래서 set 에이치티엠엘을 호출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티엠엘 에디터에 그 에이치티엠엘을 세팅을 해주고요. 아웃풋 파일명에 이제 이미지를 저장을 했는데요. 그 이미지를 가지고 캡처 이미지를 캔버스에다 세팅해라 라는 함수를 호출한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역할을 하거든요. 트리에 에이치티엠엘 세팅해주고요. 에디터에 에이치티엠엘 세팅해주고 캡처 이미지를 캔버스에 세팅을 해주는 그 세 가지 기능을 하는 거죠. 요 각각의 기능들은 밑에 구현된 내용이 있으니까 그때 확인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auto name check라는 게 클릭했을 때는 만약에 체크되어 있다면은 row를 hide 해라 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도 잠깐 보면요. 클릭했을 때 이 row가 생겼다가 없어졌다 하죠. 그래서 row를 이제 생겼다 없어졌다 하게끔 구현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find parent tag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도 잠깐 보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찾고자 하는 노드에서 parent의 태그를 찾는 거예요. 지금 row라는 태그를 찾을 거거든요. 현재 위치에서. 그래서 그 row라는 태그의 객체를 리-, 갖고 오고 그 객체에 hide show 이렇게 해준 거죠. 그래서 요, 요런 걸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잠깐 보시면은 많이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겁니다. 이번에는 이제 트리 기능을 만들어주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트리라는 객체에 이렇게 꺽쇠를 하면은 이게 배열이 아니라 inline command라고 해서 저희 바로 스크립트에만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트리의 속성을 이렇게 추가하고 관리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캡처가 완료됐을 때 에이치티엠엘 세팅해 줬잖아요. 그 세팅해서 트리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적인 게 이제 분석 태그라는 함수인데요. 이 함수도 잠깐 볼게요. 에프 십이 키 누르시고요. 보면은 이제 그 소스를 root node에다가 자식으로 계속 만드는데, 자식의 태그에서 또 재귀 호출로 계속 hierarchy한 트리를 만들어주는 함수거든요. 그래서 이제 트리를 만든 다음에 트리를 업데이트를 해줬고요. 사실은 이건 빼도 됩니다. 다른 데서 다시 쇼를 해주거든요. 그냥 뺄게요. 여기 이제 이 콤보가 바뀌었을 때 저 쇼를 다시 해주고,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빼도 크게 이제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 내용은 이제 뒤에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리를 draw 해주는 부분인데요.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태그마다 이렇게 draw 이미지 아이콘들을 이렇게 처리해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 이제 만들어주는 거를 이제 한 겁니다. 보면은 여기 tag map이라는 노드가 있고요. 이 노드에는 태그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거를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이걸 한번 출력을 해보죠. 하고 예, tag map에는 요 태그에 따라서 이제 아이콘들이 어떤 아이콘들을 쓸 것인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 tag map에 아이콘이 있다면은, 이 태그에 해당하는 아이콘이 있다면은 그 아이콘 쓰고, 만약에 없다면은 랜덤 아이콘으로 해서 아이콘을, 임의의 아이콘을 이제 넣어줍니다. 그래서 저 랜덤 아이콘도 잠깐 함수를 볼게요. 에프 십이 키 누르면요, 디비에서 조회해서 그 아이콘 아이디랑 그걸 만들어주네요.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랜덤 값으로 해서 이렇게 넘버를 갖고 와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 간단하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사실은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요, 태그에 맞는 이미지들을 좀 넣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구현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좀 생뚱맞은 이미지들이 들어있어서, 그쵸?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팁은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tooltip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화면을 보시면 마우스를 올리면은요, 이제 내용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info라는 걸로 노드 정보를 보여주는 건데요. 이 info 함수도 많이 쓰니까 한번 볼게요. info는 이제 object의 정보들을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출력을 해서 리턴을 해라 하면은 이제 이거 문자열일 거고요. 그걸 알아서 이제 tooltip으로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다음에 트리가 아까 이제 alert가 떴잖아요. 트리, 그 트리가 변경됐다면은 alert를 띄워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 위젯 이벤트로 이 트리의 draw tip change를 등록을 하는 건데요. 이 함수도 잠깐 볼게요. 이 함수도 잠깐 보시면은 그 위젯에 어떤 이벤트들을 사용하겠다라는 걸 등록을 해주는 함수거든요. 그래서 루프 돌면서 그 result를 만들어주고요. 결과를 만들어주고 eval이라는 함수에서 이 결과를 실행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열을 실행해주는 함수 어떻게 사용하는지 잠깐 보시면은 그러니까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이것도 좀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이제 그리기 해주는, 캔버스에 그림을 그려주는 소스인데요. 첫 번째 이제 타이틀은 이 타이틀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은 백그라운드는 이제 이런 색깔로 해서 그려라라는 거고요. 타이틀은 이제 웹캡처 설정 정보라는 텍스트를 폰트를 이렇게 해서 그려줘라라는 이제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번 내용을 보시면은 에프십이 키 누르면은 소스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타이틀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잠깐 보시면 될 거예요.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timeline 함수가 있는데요. timeline은 애니메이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캔버스를 계속 업데이트 갱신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능을 하기 위해서 이 캔버스를 이제 wrapping해서 만든 함수입니다. 그래서 함수도 잠깐 이제 보고 갈게요. 어, 이제 timeline에 이제 캔버스를 넘겨주면은 이 캔버스에 이제 함수들을 이렇게 등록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frame, is run, is end, start, stop, 뭐 draw 함수가 있고요. 이 draw 함수에 보면은 이제 영역을 세팅해주고 draw impl이라는 함수를 호출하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draw impl을 구현하지 않, 않았다면은 timeline 함수가 정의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게 그 캔버스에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한번 잠깐 볼게요. <clears throat> 한번 캔버스의 정보를 한번 볼게요. 프린터로 캔버스 정보인데요. canvas info canvas 이렇게 이제 정보를 보고 컨트롤 K 누르면 이 행만 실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캔버스에 어떤 함수들이 있고 어떤 값이 있고 한 거를 이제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지 세팅된 정보랑 함수 정보, 그다음에 속성 정보들을 이렇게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처음 그리기 함수가 이제 draw impl이잖아요. 아까 다시 함수를 보시면요.
Draw에서 draw impl를 해주고요. 그 다음 이제 캔버스의 event map에 이 draw 함수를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캔버스의 draw 함수를 호출할 거고요. 이 draw 함수에서는 draw impl을 이렇게 호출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제 호출해 주겠죠. 이거는 이제 내가 구현한 draw 구현 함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timeline이 실행 중이라면은, 그러니까 not이니까 실행 중이 아니라면은 default draw를 해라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default draw를 할 거고요. Default draw에서는 만약에 타겟 이미지가 없다면은 뭐 아무 역할도 안 하고요. 그냥 라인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요. 만약에 이제 이미지가 세팅됐다면은 그 이미지를 스크롤 위치 엑스와이에다가 출력을 해줘라라는 겁니다. 타겟 이미지를 스크롤 위치에다가 이렇게 출력을 해줄 거고요. 그 디폴트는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return 해줬기 때문에 이제 실행 중이지 않을 때, 않을 때는 여기까지만 실행이 될 거고요. 만약에 timeline이 실행 중일 때라면은 이제 요 밑으로 가겠죠. 그래서 요 sub code에 따라서 이게 fade in이라면은 이제 이 frame array, 여기 보시면 frame array라고 있거든요. 이 array의 현재 프레임, 이 lum이라는 건 현재 프레임입니다. 현재 장면의 그 값에 따라서 opacity라는 건 이제 투명도를 주는 거예요. 투명도를 영부터 백까지를 이렇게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fade in 효과라는 게 이전 이미지를 점점 투명하게 하고 현재 이미지를 이렇게 보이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미지 처리해주는 부분인데요. 이제 아까 전에 캡처가 완료됐을 때 이 set capture image라는 함수로 호출할 거예요. 그래서 이 set capture image라는 함수에서는 그 현재 이미지랑 이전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만들어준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frame array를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Frame array 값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timeline을 스타트 하는, 하, 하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fade in이라는 코드, 서, 아까 sub code로 있었죠. Sub code에 이 초 동안 삼십 번을 호출하라는 겁니다. Timeline이 동작을 할 거고요. 여기 이제 fade in이라는 draw를 그려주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스크롤 해주는 기능인데요. 그 <clears throat> 여기 이제 피티라는 거는 X의 변환값, Y의 변환값입니다. 그래서 dx, dy로 피티를 inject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이거는 아까 스크롤 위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스크롤 위치를 이 scroll reach를 변환된 값만큼 이렇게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 scroll reach가 영보다 작다면은 뭐 영으로 세팅을 해주고요. scroll reach가 이제 이미지 영역보다 뭐 크다면은 그 최대값으로 계산해서 그 영역만큼 넣어주는 이제 기능입니다. 저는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구현을 해, 한 거고요. 마우스 이벤트인데요. 마우스는 크게 이제 휠, 마우스 휠이랑 down, up, move 이 세 개의 이벤트를 이렇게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휠은 아까 이미지 스크롤을 해주겠죠. 휠을 하면은 이 델타 값은 거리 값입니다. 그래서 아까 또 이제 그 X 값은 없고 Y 값만 이 델타 값만큼 이동을 해주면 스크롤이 되겠죠. 마우스 다운된 위치부터 마우스 move 이동을 해서 이제 스크롤을 해주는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동한 이 거리, 이동 거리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timeline에 마우스 이벤트를 등록하라라는 건데요. 아까 똑같은 함수죠. 이 함수를 다시 보면요. 만약에 이제 이 kind가 마우스 이벤트라면은 그 함수가 등록됐다면은 마우스 이벤트를 이렇게 매핑을 해줍니다. 등록하게끔 해주는 걸 이제 한 거고요. 아, 이 지금 여기 실행 소스는 페이지가 오픈될 때 한 번만 호출되고 내가 이제 그 이벤트에 따라서 그 계속 그 만들어진 함수들을, 구현된 함수들을 이제 호출해주는 형태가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고요. 그다음 이제 폼 초기값 설정해주는 부분인데요. 폼, 폼이라고 하면은 이제 요, 요 폼이겠죠. 요쪽에 폼 값을 이제 초기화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다음 이제 editor kind라는 함수인데요. 이거는 이제 요겁니다. 요 콤보가 스크립트로 바, 이렇게 바뀔 때 처리돼 주는 부분이고요. 그 콤보의 value가 스크립트일 때는 스크립트 페이지를 보여주고 웹문서일 때는 HTML 페이지를 보여주고 스크립트일 때는 트리를 hide 해라. 아까 이제 트리를 보여주고 hide 해주는 부분이 여기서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콤보가 변경됐을 때 알아서 이제 그 보여주고 하이, 감춰주고를 하는 겁니다. 어, 여기 스크립트라는 거는 저기 웹을 캡처할 때 스크립트를 강제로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 넣을 수 있는 스크립트를 여기다 정의해 주면은 강제로 그 웹 캡처하기 전에 스크립트를 실행을 할, 이렇게 여기에 넣은 스크립트를 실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요 기능 위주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ke page bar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간단한 함수니까 한번 보, 보고 갈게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장 큰 특징이 소스를 실행해서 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마치 에이치티엠엘처럼 외부 요청해서 웹브라우저가 화면을 만들어주는 것처럼 이 내용을 이렇게 받아서 이 내용으로 화면을 만들어주는 그 기능을 이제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함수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make page라는 함수가 그 외부에서 소스를 받아서 실행을 페이지를 만들어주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소스를 받아서 이렇게 실행을 페이지를 만들어줘라, make page를 해줘라 하고 그 페이지 만들어준 거를 이 id 값으로 해서 공용 변수에 this의 공용 변수에 이제 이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다시 이제 페이지 정보를 보시면요. 요 스크립트 페이지라는 게 위젯 페이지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위에 보면 HTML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페이지를 생성을 하고 공용 변수에 넣어라라는 함수입니다. 요 에디터를 잠깐 보시면요. HTML 에디터라는 함수가 함수로 호출해 주는데요. 몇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이 에디터의 syntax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컨트롤 V 했을 때 에이치티엠엘을 붙일 수 있도록 기능이 있고요. 그다음 이제 폰트, 마우스 휠로 이제 폰트 크기를 변경할 수 있게끔 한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태그를 클릭했을 때 태그가 자동 선택되게끔, 매칭되는 태그가 자동 선택되게끔 하는 기능을 이제 HTML 에디터라는 함수에서 넣어준 겁니다. 예를 들면은 한번 볼까요? 그래서 내가 에이치티엠엘에서 뭐 요 스타일을 클릭하면 스타일만 자동으로 선택이 되죠. 매칭되는 그 태그를 찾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이랑 태그를 클릭하면은 그 매칭되는 태그를 다 찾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찾아주죠. 뒤에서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거에 매칭되는 태그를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기능이 또 있는 게 HTML 정렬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정렬이 이렇게 좀 잘 안 돼 있는데 HTML 정렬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HTML 보기 좋게끔 정렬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기능은 뒤에서 또 볼게요. 그래서 에디터를 만들어 주는데 요 HTML 에디터 함수에 의해서 몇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추가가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div에 이제 스크립트 페이지를 처, 디폴트로 처음에 넣어줄 거고요. 트리도 이렇게 초기화를 해줄, 해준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splitter를 그리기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요. 다시 페이지를 와서요. 이게, 이게 splitter거든요. 이제 분할창 역할을 해주는 게 요 이제 핸들을 그려주는 함수입니다. 요 이제 핸들을 그려주는 함수. 태그 정렬 버튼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요 태그 정렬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여기 있는 내용이 이제 정렬이 되는 건데요. 어떻게 구현하는지 한번 볼게요. 어, 에이치티엠엘 페이지 에디터의 value를 갖고 와서 정렬 정렬을 한 다음에 이제 정렬한 문자를 에이치티엠엘에 넣어줄 거고요. 다시 에디터에 그 정렬된 문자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에디터에서 값을 갖고 와서 정렬한 다음에 정렬한 값을 다시 에디터에 넣어주는 간단한 함수입니다. 그럼 저 웹문서 정렬이라는 함수를 조금 보고 갈게요. 이것도 보면은 이것도 이제 태그 분석이랑 거의 비슷하게 그 hierarchy하게 계속 재귀 호출로 태그들을 정렬해서 문자를 만들어 줍니다. 이 결과를, 결과라는 게 정렬된 문자열의 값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make page bar라는 make page bar라는 함수에서 이런 페이지를 이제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리드 하나가 있고 버튼이 있는 페이지를 만들어 주고요. 그 모델은 이제 info와 value로 되어 있는 그 그리드 페이지. 그래서 저거는 뭐냐면요. 만약에 여기 태그 정보를 보면은, 아, 이거 너무 작다. 예. 이렇게 이제 이 태그들의 이미지들이 어떻게 돼 있고, 만약에 앵커 보면은 앵커 정보들이 어떻게 돼 있다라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그에 특정한 태그들을 정보로 그리드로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구현한 건데요. 그럼 이제 태그 정보 보기라는 버튼, 이 버튼을 정보, 태그 정보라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보면 되겠죠. 그래서 오픈한 페이지에 그리드를 갖고 와서 이 그리드에다가 자식을 쭉 만들어 주는 건데요. 지금 에이치티엠엘 에디터에 있는 소스를 가지고 그 이런 식으로 자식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식을 실시간으로 만들어 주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그리드 업데이트를 해주면은 화면이 갱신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페이지를 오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페이지를 오픈을 해주고요. 태그를 분석해서 그리드를 생성한 다음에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죠.
다음 이제 오픈 익스플로러라는 함수 그 버튼은 탐색기 보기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탐색기 열기 이거 처리해 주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자동으로 센-, 설-, 선택이 됩니다. 경로랑 캡처 노드의 아웃풋에 있는 파일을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 익스플로러라는 함수는 첫 번째 매개 변수가 경로고요. 두 번째 매개 변수가 선택할 파일, 파일명입니다. 그래서 이 경로에 이 파일명을 자동으로 선택해라 라는 거고요. 여기까지 기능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솔직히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어려운 내용이고 이제 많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다 일일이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뭐 이렇게 이, 이거를 공부한다기보다도 바로 스크립트가 어떻게 동작을 하고 그 화면을 어떻게 구현을 할 수 있는지 동작 원리 같은 것들은 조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레이아웃 같은 거 생성하는 방법들은 제가 이제 뒤에서도 계속 강좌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동작을 한다라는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도 실전 강좌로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